안녕하세요. 컴퓨터 강사 김민정입니다. 오늘은 ITQ엑셀 2016 버전에 시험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작업하셔야 하는 답안 작성 요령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답안 작성 요령은 시트 전체의 서식을 지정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실수를 하시게 되면 말 그대로 시트 전체에 영향이 가기 때문에 반드시 확실히 알고 시험장에 가셔야 되겠죠. 자, 맨 처음에 새 통합 문서를 여시는 것부터요. 그 다음에 글꼴을 바꾸는 작업. 자, 지금 시험 문제에서는요, 대부분 돋움이나 굴림체로 변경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너비를 지정하는 게 있죠. 열너비는 A열의 열너비를 1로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명을 바꾸셔야 되는데요. ITQ 엑셀을 좀 공부하신 분이라면 당연히 알고 계시겠죠? 제1작업, 제2작업, 제3작업, 마지막 차트 시트는 제4작업으로 저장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저장을 정확하게 하셔야 시험에 실격되는 일이 없을 텐데요. 저장하시는 위치는 ITQ 폴더에 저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저장 이름은 수험 번호, 나의 수험표에 있는 수험번호 8자리 빼기 본인의 이름이죠. 본인 이름 3글자를 넣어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장에 가시면 바탕화면에 엑셀 2016 아이콘이 있어요. 더블 클릭하시고요. 새 통합 문서와 나머지 서식 아이콘들이 쭉 있는데요. 우리는 당연히 새 통합 문서를 열어줄 겁니다. 자, 시험지에 제시된 글꼴을 먼저 바꾸셔야 되는데요. 저는 지금 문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니까 굴림의 11포인트로 변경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옵션에 들어갑니다. 일반 탭에 보시면은요. 다음을 기본 글꼴로 사용하겠다. 지금 맑은 고딕이 기본체로 되어 있죠. 굴림으로 바꾸겠습니다. 글꼴 크기는 대부분 시험에서 11포인트 그대로 출제됩니다. 확인하시면은요. 마이크로 엑셀을 종료했다가 다시 시작하면 변경한 글꼴이 적용됩니다 라고 나오네요. 확인 버튼 누르시고요. 엑셀을 닫았다가 다시 실행해 주시면 새 통합 문서 열어볼게요. 글꼴체가 바뀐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열너비 지정하겠습니다. A열 너비 1로 바꿀 겁니다. A열 머리글을 한번 클릭하시고요. 열 전체가 잡혀 있을 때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열너비에 갑니다. 정해져 있는 값이죠. 1로 숫자를 직접 입력하시고요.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트 1에는 열너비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시트 1을 복사해서 나머지 시트도 사용을 할 겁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시트 1을 옆으로 드래그, 한 번 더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시트 2도 드래그해서 시트를 복사해 주시고요. 시트 1번부터 더블 클릭하시면서 제1작업, 제2작업, 제3작업 시트 이름을 변경해 주시면 되고요. 제4작업 시트는 차트를 만들 때 시트도 만들어지기 때문에 미리 작성하지 않습니다. 자, 제1작업을 미리 선택을 해놓고요. 이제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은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창이 뜨네요. 찾아보게 하겠습니다. 내 PC에 문서에 가시면은요, ITQ 폴더가 이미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ITQ 폴더 안에 더블 클릭하셔야 되죠. 파일 이름은 여러분의 수험표 8자리와 빼기 이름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띄어쓰기는 하시면 안 되겠죠? 저장하시고요. 이제 제1작업에 B의 4셀부터 타이핑 하시면서 시험을 완료하시면 되겠습니다.